<clears throat> 소득세법상 아까 나왔죠? 총수입금액. 일반적으로 총수입에서 필요경비를 뺀 금액을 소득금액이라고 보거든요. 소득. 우리 이제 세법을 배우니까 이 정도는 구분해야 되겠죠? 수익금액이랑 소득은 다르다는 거. 일반적으로 그렇게 용어를 쓰잖아요. 총수입금액이랑 소득금액이 동일한 건 무슨 의미일까요? 경비가 없다는 거네요. 이게 무슨 의미냐면 내가 뭐라고 정리했는지 잠깐 볼게요. 이게 무슨 의미냐면 위에 거를 잠깐 보면 돼요. 총수입금액. 이요? 경비를 인정하지 않겠다는 거예요. 이 돈을, 이 수익금액을 얻는 데 있어서 어떤 경비를 인정해 주기가 어렵다는 거죠. 객관적으로. 그게 뭘 거냐예요. 경비를 인정해 주기 어려워. 사업소득. 경비를 인정해 주고 싶잖아요. 이 중에서 경비를 인정해 주기 싫은 거. 이자소득. 이거는 그냥 돈을 은행에 맡겨놓은 거죠. 사실 이자를 안 주는 나라도 있어요. 있어요. 어쨌든 더 자세한 얘기는 안 할게요. 근로소득, 기타 소득이 있는데 이자는 경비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경비를 인정하지 않죠. 그렇기 때문에 총수익금액이랑 수익금액, 소득금액이 동일한 거예요. 기타 소득은 어떨까요? 아까 기타 소득이 어땠냐면 80%를 무조건 인정해 주는 게 있었어요. 그 요건에 해당한다면. 그 나머지는 필요경비를 어떻게 해야 되죠? 원래 실비만큼 인정하는 거예요. 네, 그게 원칙이에요. 기타 소득은 그에 들어가는, 생각해보니까 그러네. 나 그 감사로 받는 수수료. 그것도 원래는 내가 이제 기타 소득을 신고하잖아요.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경비 넣어서 신고하면 될 수도 있는 거죠. 물론 근데 분리과세를 선택하죠, 일반적으로. 너무 멀리 갔다. 어쨌든 그런 거고. 기타 소득. 그래서 일반적으로 필요경비를 인정을 해줘요. 그 중에 80%를 무조건 인정해 주는 게 있는 거고. 그리고 근로소득. 근로소득 할 때 경비가 뭐예요? 버스비, 왔다 갔다 하는 수고비가 있잖아요. 그걸 근로소득 공제로서 책정해 놓는 거예요. 근데 사실 너무 작지 않나요? 내가 정한 건 아니니까. 근로소득. 그래서 어쨌든 여기에는 다 있다는 거죠. 이거 말고 또 비슷한 게 배당소득 있죠? 거기에도 필요경비를 인정하는 규정이 없어요.
그래서 지금 이게 이자소득이랑 한 거예요. 이자소득이 뭐예요? 국내에서 예금으로 받는 거 있잖아요. 정기예금 넣어서 받는 거. 그 금액이 그냥 총수익 금액이지 경비에 인정에 관한 규정이 없어요. 사업소득은 실제로 있어요, 이게. 네. 경비만큼 공제한 금액을 사업소득 금액이라고 해요. 근데 마이너스가 난 건 소득이라고 하기 좀 어렵잖아요. 그래서 결손금이라고 하는 거고. 기타 소득도 원칙적으로 총수익 금액에서 경비를 공제한 금액으로 하는 거고, 근로소득 금액은 그 경비를 인정해 주는 게 아니에요. 이래서 좀 억울한 면이 있긴 있겠죠. 근로소득을 어렵게 하는 사람도 있는데, 어렵게 근로활동에 실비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, 총급여액에서 근로소득 공제를 적용한 금액, 적용했다는 게 뭐냐면 뺐다는 거예요. 총급여액에서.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. 5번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